인천과 부산, 대구와 대전, 부산과 광주, 울산 등 제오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에 포함된 도로 건설 구간은 어디일까요? 먼저 인천시는 제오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에 두 개 노선이 반영되며 국비 이천오백사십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첫 번째는 중봉터널입니다. 서구 경서동 경서삼거리부터 왕길동 검단이교차로까지 총 사 점 오칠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의 자동차 전용 도로를 터널로 직결하는 사업입니다. 이 구간은 청라국제도시와 검단신도시를 잇는 중봉대로가 단절돼 있어 출퇴근 시간대 정체가 극심했던 곳입니다. 터널이 개통되면 중봉대로 축의 연속성이 회복되며 청라 일대 교통 혼잡이 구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문학아이씨에서 공단고가교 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연장 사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 규모로 도심 동서축인 제이경인고속도로와 남북축인 인천대로를 직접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노선은 인천 도심 간선도로망의 병목을 해소하는 핵심 연결축으로 물류 이동과 출퇴근 교통 모두에서 체감 효과가 큰 사업으로 평가됩니다. 부산에서는 숙원인 반송터널 건설 사업이 제오 차 계획의 최우선 사업으로 반영되며 국비 천삼백사십팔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 사업은 무려 다섯 번째 도전 끝에 국가계획에 포함된 대표적인 숙원 사업입니다. 반송터널은 해운대구 반송동 금사아이씨에서 기장군 송정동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총연장 구 점 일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이 터널은 경남 초정에서 화명대교, 산성터널과 윤산터널을 거쳐 해운대와 기장으로 이어지는 부산 외부 순환도로망의 마지막 연결 고리에 해당합니다. 그동안 동부산권 교통은 해운대로와 반송로에 과도하게 집중돼 만성 정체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일광택지 개발로 교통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노선의 필요성은 더욱 커졌고, 부산시는 구간 분리와 재정 민자 병행 방식으로 경제성을 보완해 이번 계획 반영에 성공했습니다. 사업은 재정 일 구간 삼 킬로미터, 민자 구간 오 점 이 킬로미터, 재정 이 구간 영 점 구 킬로미터로 나뉘어 추진되며 총 사업비는 약 오천구십팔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완공 시에는 기존 도로 이용 대비 통행시간이 이십육 분에서 삼십오 분 단축될 것으로 예상돼 해운대와 기장, 동부산권 전반의 교통체계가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대구광역시는 기존 간선도로의 단절과 병목 해소에 초점을 맞춘 노선들이 제오 차 계획에 반영됐습니다. 핵심은 새 길을 늘리기보다 끊긴 도로를 잇는 전략입니다. 대표 사업은 매천대교에서 서대구역 네거리 도로 건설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케이티엑스 서대구역 인근은 철도 개통 이후 교통 수요가 급증했지만 도로 체계가 이를 따라가지 못했던 지역입니다. 해당 사업을 통해 역세권 교통 혼잡이 직접적으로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신천대로, 성서공단로, 호국로 등 기존 간선도로의 병목 구간을 연결, 보완해 대구 도심 교통의 연속성과 순환성을 높이는 것이 이번 계획의 핵심 방향입니다. 광주광역시는 교차로 중심의 정체 해소에 집중한 계획이 반영됐습니다. 주요 사업은 풍금로에서 종합유통단지 일 점 영팔 킬로미터와 서문대로에서 봉선동 영 점 팔 킬로미터 도로 건설입니다. 이 구간들은 택지 개발과 산업단지 조성으로 교통량은 급증했지만 도로 확장이 뒤따르지 못해 상습 정체가 반복되던 곳입니다. 이번 사업은 도심 내부 이동 속도를 끌어올리고 생활권 단거리 이동의 불편을 줄이는 데 직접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대전광역시는 이번 오 차 계획에서 가장 많은 다섯 개 노선이 반영됐습니다. 도심 순환도로망 완성이 핵심 목표입니다. 반영된 사업은 갑천 좌안도로 개설 사 점 삼 킬로미터와 유성대로에서 화산교 도로 개설 삼 점 일칠 킬로미터, 비례동에서 와동도로 개설 오 점 칠 킬로미터와 제이도솔터널 이 점 오 킬로미터, 산성동에서 대사동 도로 개설 이 점 팔팔 킬로미터입니다. 이 노선들은 엑스포로와 유성대로 신탄진로 등 주요 간선도로의 우회 연결 기능을 강화해 도심 교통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건설로 인한 도로 혼잡을 대비해 우회 도로를 함께 구축한다는 점에서 중장기 교통 전략이 반영된 계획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는 산업 거점과 도시 확장에 대응하는 우회도로가 중심입니다. 주요 사업은 문수로 우회도로 신설 이 점 육일 킬로미터와 산업로 여천오거리 우회도로 일 점 영팔 킬로미터, 다운에서 구라 연결도로 영 점 칠칠 킬로미터입니다. 특히 문수로 우회도로는 도시철도 일 호선 트램 건설 구간에 대체 도로 역할을 하며 도심 교통량을 분산시키는 핵심 축입니다. 제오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은 인천과 부산은 광역축 연결, 대구와 광주는 도심 병목 해소, 대전과 울산은 순환 우회 체계 완성에 각각 초점을 둔 계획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업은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수준을 넘어 도시의 생활 반경과 경제 활동 범위를 한 단계 확장하는 기반입니다. 제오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소식. 지금까지 육 대 광역시에 추진되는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도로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